전 펜싱 국가대표 남현희의 옛 연인으로 알려진 전청조가 교도소 안팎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사기 행각을 벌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MBC 에브리원 히든아이에 따르면 전청조는 2018년부터 2020년 10여 명으로부터 약 3억 원을 편취해 징역 2년 3개월을 선고받고 복역 중 동료 재소자들을 상대로 임신을 가장해 편의를 챙겼습니다. 남자 교도소 재소자와 펜팔로 혼인을 맺고 여자 교도소 외국인 재소자와 연애까지 했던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출소 후 전청조는 펜싱 학원에서 남현희를 만나 연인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자신을 미국 출생의 승마선수, IT 사업가, 51조 원 자산의 재벌 3세로 소개했지만 모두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성전환 수술을 받았다고 주장했으나 실제로는 수술 기록이 없고 남동생 사진을 자신의 것으로 속였습니다. 남현희에게 장난감 임신 테스트기를 건네고 병원 방문을 막아 임신을 믿게 만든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전청조는 파라다이스 호텔 후계자 나스닥 대주주 행세로 피해자 35명으로부터 약 35억 원을 편취했고 지난해 11월 징역 13년형이 확정됐습니다. 또한 남현희의 중학생 조카를 어린이 골프채로 폭행한 혐의도 확인됐습니다. 남현희는 경찰 수사 결과 공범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됐습니다.